안녕하세요. 인생은 두 컷 만화의 이모티콘 작가 누누씨입니다. 오늘은 단순하지만 독보적인 존재감을 뽐내는 누누씨 3D 캐릭터를 일러스트레이터로 쉽게 구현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누누씨 3D 캐릭터 만들기. 먼저 패스를 사용해 토끼를 그려보았습니다. 이 2D 캐릭터를 3D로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. 효과가 적용되면 적용시키지 않을 요소는 잠금을 해놓고 모든 나머지 요소들을 선택합니다. 그럼 이렇게 잠금 요소만 빼고 선택이 됐죠? 그 다음 상단 탭에서 효과, 3D 및 재질을 클릭하면 다양한 효과들이 있는데요. 저는 부풀리기를 사용하겠습니다. 짠! 보시는 것과 같이 바로 3D 효과가 더해집니다. 이렇게 벡터 이미지인 경우 3D 효과를 적용해서 입체적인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3D 효과 디테일 수정하기. 이번에는 적용한 3D 효과의 정도를 조절해서 좀 더 자연스럽게 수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. 적용된 3D 효과 창에서 심도와 볼륨을 조절하면 좀 더 자연스러워지죠? 저는 추가로 조명 탭에서 강도와 부드러움을 이렇게 조절해 부드럽고 귀여운 느낌을 더해줬습니다. 추가로 변화를 주고 싶은 요소 부분만 클릭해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puppet 뒤틀기로 3D 캐릭터 모양 바꾸기. 일러스트레이터에서는 3D 효과를 적용한 채로도 캐릭터의 모양을 바꿔볼 수 있는데요. 이렇게 puppet 뒤틀기를 클릭한 뒤 변형할 부분에 기준점을 찍고 드래그하면 3D 효과가 그대로 유지되면서도 새로운 움직임으로 바꿔볼 수 있습니다. 저는 이렇게 울고 있던 토끼의 팔 모양을 바꿔서 안녕 하는 모습으로 바꿔보았습니다. 여러분도 누누씨와 같이 입체적이고 남다른 3D 캐릭터를 일러스트레이터로 만들어 보세요.